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모 두 번째 수업, 복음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지난주 단모음에 대해서 배웠죠. <laughs> 아, 오, 으, 이, 우, 유 여섯 가지 단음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오늘은 복음모, 이중음모와 비음모와 건설음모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다시 복습해 보면, 이중음모는 일반 단음모에 다시 운모가 복합될 때 결합될 때 나는 소리라고 했습니다. 비운모는 어, a 에 자음 n과 ng 응 발음이 나는 비음이 나는 자음들이 결합될 때 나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건설 운모는 r 약간 혀가 말 듯이 나는 운모 소리라고 했습니다. 자 그럼. 보음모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보겠습니다. 보음모는 첫번째 이중음모 I, A, O, O 그리고 비음이 나는 비음모 안, 은, 앙, 응, 옹 그리고 건설음모 어를 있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보음모 뭐 하나 하나씩 우리가 발음 어떻게 발음하는지 살펴볼 본, 볼 텐데요. 먼저 어, 발음 기관에 대한 수업을 잠깐 하겠습니다. 발음 기관, 기간, 조음 기관이라고도 하는데요. 조음 기관이란 말소리를 만들어 내는 신체 기관입니다. 우리 구강 안에 여러 부위들을 말을 하겠죠. 그리고 각 구강 안에 그 위치가 있습니다. 조음의 위치가 있습니다. 음을 만들어내는 위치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자음을 발음할 때 공기 흐름에 방해, 장애가 일어납니다. 이 장애가 일어나면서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떤 위치에서 혀와 어 부딪히면서 또 작용하면서 소리가 만들어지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발음 기관의 명칭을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윗입술과 아랫입술, 그리고 윗이와 아랫니, 그리고 이빨과 천장이 결합되는 만나는 부분, 치조라고 하죠. 치조 부분, 그리고 이 입천장에서 가장 높은 부위가 경구개입니다. 경구개, 그리고 그 뒤에는 영국에이고 그 뒤에는 목젖입니다. 자 여기서 경국에라는 것은 딱딱하다는 것입니다. 딱딱한 이빨의 덮개, 개라는 것은 덮개라는 뜻인데요. 입 안에 그러니까 이 천장에서 가장 딱딱하고 높은 부위를 경국에라 고 하고 연이어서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부위를 영국에라고 합니다. 그리고 목젖이 있죠. 그리고 아래 이 부분은 혀인데요. 혀끝. 혀끝을 설첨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편편한 혀바닥을 설면이라고 합니다. 면적할 때 그면 편편한 면적. 그 다음에 뿌리는 설근. 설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입안의 각 부위를 여러분 위치와 명칭을 꼭 기억해 두시고, 이 혀와 그리고 각 부위에 따라서 공기 흐름이 어떻게 작용하는지. 염두에 두시고 발음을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자 두번째로 단모음 아, 에, 이, 오, 우 우리가 이 다섯가지 발음을 어느 나라에나 이런 모음의 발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봉모음 복음모가 될 때는 이 단순한 하나의 발음이 한가지만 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가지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여러가지로 소리가 바뀌게 될때 그 혀의 위치점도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이 까만 점들은 혀의 최고점을 말합니다. 최고 소리를 낼때 혀가 최고로 찍는 점들인데요. 각이 단모음 발음, 그 발음마다 사실은 하나의 소리가 아니라 다양한 소리가 나면서 혀 최고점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어, 발음 기간과 혀 최고점의 위치가 어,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살펴보면서 공부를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. 오늘은 먼저, 아, 이아 라는 음모가 어떻게 다른 음모와 결합되면서 어떠하게 발음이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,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, 이 아는 일반적으로는 아, 아, 우리 이렇게 크게 입을 벌리고 아라 소리냅니다 예를 들어서, 빠, 다, 사, 이렇게 아 소리가 나죠. 그런데 모음 아와 자음 n 이 합쳐질 때이 아는 아 소리가 아니라 에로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안, 시안 이렇게 내면 안 되고요. 에로 해서 이엔, 시엔, 비엔 이렇게 에로 소리를 내시 야지만 됩니다. 그 다음에 모음, 위와 자음 n 이 만났을 때, 역시, 아로 소리 내시면 안 되고, 에로 소리 내셔야 됩니다. 위엔, 쉬엔, 쥐엔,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복모음을 이제 배워볼 텐데요. 이 아가 다른 음모와 결합되면서 어떻게 변화, 발음이 변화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이입니다. i는 단 모음, 아 보다는 입을 작게 벌려주고, 아는 강하고, 이는 짧게, 약하고 짧게, 아는 강하게 이렇게 내, 소리를 내어줍니다. 아이, 아이, 아이. 네. 여러분도 저와 같이, 같이 읽으면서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이. 두 번째, 아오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아오는, 아오도 마찬가지로 입모양은 보통 단음무 아보다는 조금 작 작은 소리 작게 벌려주고 소리는 좀더 뒤쪽에서 나옵니다. 그리고 아는 강하게 읽어 주고요. 오는 약하고 짧게 읽어 줍니다. 그래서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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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같이 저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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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잘하셨습니다. 그다음에 안에 대해서 배워 보겠습니다. 아는 어, 입 모양은 아와 똑같습니다. 단음모 아보다는 작게 벌려주고, 아를 먼저 발음하고, 비음 엔을 내게 됩니다. 안, 안, 안. 네, 잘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앙은 단음모 보다 입을, 단음모 A 보다 입을 작게 벌려주고요. 혀는 약간 이빨 밑 뒷니, 아랫니 뒤쪽에 떨어진 상태에서 r을 발음하고 비음 n 응을 함께 내는 소리입니다. 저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. 앙앙앙 앙. 네, 잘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함께 같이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 보겠습니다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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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아우 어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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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, 앙, 앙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, 오로 시작하는 복무, 복음모 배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